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세뱃돈으로 쓸 빳빳한 신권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때문에 매년 이맘때면 신권을 찍어내느라 엄청난 비용이 또 새로 발생합니다. 경제도 어려운데 이런 비용은 좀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손승욱 기자입니다.
오만 원권과 만 원권 신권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설을 맞아 시중에 방출하는 돈입니다. 신권 수요가 설 연휴 전에 몰리다 보니 매년 신권의 오분의 일 이상이 이맘때 발행됩니다. 지난 설에는 오조 이천억 원을 내보냈는데 올해도 비슷할 전망입니다. 은행엔 벌써부터 신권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은행에 신권이 없을 경우는 깨끗한 돈으로 바꿔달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신권이 좋더라고요. <laughs>
한국은행에서는 일 인당 오만 원권 스무 장, 만 원권 쉰 장을 바꿔주지만 신권이 넉넉하지 않은 시중은행들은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바꿔줍니다. 그런데 신권 발행 비용이 연간 천사백억 원을 넘어서면서 한국은행은 깨끗한 헌돈을 세뱃돈으로 쓰자는 캠페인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비용이 굉장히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용은 궁극적으로는 국민한테 부담이 될 텐데요.
다른 한편에선 현금 대신 휴대전화로 연하장과 세뱃돈을 보내는 서비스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모바일 연회장을 보낼 수 있어서 일반적인 계좌이체보다는 좀 더 격식을 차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은 빳빳한 새돈이 대세지만 첨단 기술을 이용한 세뱃돈도 차차 설 풍경에 한자리를 차지할 기세입니다. 에스비에스 손승욱입니다.